그리고요, 회복 탄력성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회복 탄력성은 정신적인 건강 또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이 되고요. 스트레스와 역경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죠. 또 성취와 성공에 유리하고요. 개인적인 성장과 인간관계를 원만히 잘 유지할 수 있어서 자신의 지지체계, 나를 보호하는 보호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6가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게요. 첫째, 긍정적인 정신건강이에요. 이것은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상황에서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또 정신건강을 잘 긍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또는 정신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두 번째는요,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회복 탄력성은 어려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줘요. 그리고 개인이 유연하게 생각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 사람이 좀 더 유연성 있게 생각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회복 탄력성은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네 번째는요, 성취와 성공이에요. 회복 탄력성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회복 탄력성은 업무나 학업에서의 성과를 향상시키는 데 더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것은 개인의 성취와 성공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개인적인 성장이에요. 회복 탄력성은 개인적인 성장을 촉진하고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여섯 번째, 인간관계예요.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능숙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자아이들이 부릅니다. 화, 저희 노래 듣고 올게요. 이어서 회복 탄력성의 한계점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스트레스와 역경에 대한 대응 방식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는데 모든 상황에서 회복 탄력성을 발휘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두 번째, 또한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데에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이것을 위한 투자와 비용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어서 회복 탄력성의 단점이나 비판점에 대해서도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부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개인의 책임으로만 들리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회복 탄력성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사람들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수 있겠죠. 회복 탄력성은 개인의 책임과 노력을 강조하기 때문에 사회적 또는 환경적 요인을 간과할 수 있어요. 이것은 개인의 정신적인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사회적 불평등과 같은 문제를 좀 무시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주관적인 평가예요.
회복 탄력성은 주관적인 평가에 의존하기 때문에 개인의 인식이나 경험 또는 의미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보편적인 개념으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회복 탄력성은 다양한 문화와 사회에서 적용될 수 있지만 문화적인 차이와 개인적인 차이를 충분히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번째는요, 정의가 모호한 거예요. 회복 탄력성은 다양한 상황에서 다르게 정의될 수 있고 또 일관성이 좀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어요. 네, 다섯 번째는 비판적인 사고의 부재예요. 회복 탄력성을 강조하는 것은 개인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비판적 사고를 하지 않고 단순히 인내하고 적응하는 태도를 취할 수 있다는 점이 비판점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회복 탄력성은 스트레스와 역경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러나 회복 탄력성에도 한계가 있고 이것을 기르는 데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또 회복 탄력성에 대한 비판도 충분히 고려해야 되겠죠. 회복 탄력성은 역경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능력을 의미해요. 긍정적인 태도, 탄력적인 사고, 자기관리, 사회적 지지, 또 자기성장을 통한 회복 탄력성을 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고 주관적인 평가 또는 보편적인 개념으로 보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는 그런 단점과 비판점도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회복 탄력성은 개인과 조직의 성장과 성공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개념이지만 회복 탄력성을 지나치게 강조하거나 개인의 문제로만 간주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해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일부 회복 탄력성에 대한 뜻, 그리고 회복 탄력성의 연구 배경, 또 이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되고 있는 부분들, 검사할 수 있는 검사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살펴봤고요. 회복 탄력성을 기르거나 또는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도 살펴봤어요. 그리고 장점, 단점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또 그래서 우리가 이 회복 탄력성을 어떻게 접해야 하는지도 안내를 해드렸어요. 2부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티아라의 크라이 크라이 듣고 난 후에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